자, 이제 본격적인 대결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다 끝났어요. 어, 왕관 욕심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 그강을 건너시나. 지역들이 나오셨습니다. 오늘은 축제예요, 우린. 그럼 축제입니다. 즐겨주세요. 오! 앙코르 매너입니다. 대단합니다. 가자! 야 몸이 기억해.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. 아 아니, 연습 많이 하셨네. 승부절속에서가상력까지 역대급 무대입니다. 자 이제 본격적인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다 끝났어요. 왕관 욕심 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 여기서 난 기다려요 어머, 울어요 안아줘요, 안아줘요, 우리 언니가 사랑하리 죽으려 언니를 이겨야 돼 여러분, 이거 경연 아니에요 <목소리> 오늘은 즐겨주세요 부탁드릴게요. 자, 뭐야? 뭐야? 가야 뭐야? 뭐야? 인데 오늘의 행운 요정은 네. J입니다. J J J J J J 뭐야 J J